안녕하세요. 이쁜화분입니다. 네, 너무 기분 좋은 아침이에요. <laughs> 감사드릴게요. 인사드립니다. 정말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아, 이쁜화분 어제 어, 저 소리 질렀어요. 음, 구독자분 이천오백 분 네, 모셨습니다. <laughs> 감사드릴게요. 아, 정말 아장아장 걸을 때가 엊그제 같았어요. 그랬는데 벌써 이쁜 채널에 이천오백 분을 제가 모시게 됐습니다. 감사드려요. 정말 한 분 한 분 다 감사드 인사 올리고 싶습니다. 또 감사한 분들 너무너무 많죠? 네, 다 그냥 한꺼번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드릴게요. 음, 또 한 번의 목표 달성을 했어요. 음, 또 이제 또 욕심내야 되겠죠? 더 나아갈게요. 다 열심히 할게요. 아, 그래서 말일까지 생각보다 빨리 어, 어, 달성이 됐군요. 그래서 말일까지 지금 진행하던 행사 계속하고요. 일일날, 칠월 일일날 일, 이, 삼, 네, 삼 일 동안 어, 고객님 모실게요. 푸짐한 선물, 어, 우리 구매자님도 선물, 우리 댓글 이벤 해주시는 우리 구매자님들, 어, 구독자님들 계시죠? 다 선물 이렇게 해서 푸짐한 잔치 일, 이, 삼 한상 펼쳐볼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또 아낌없는 사랑 여전히 보내주세요. 오늘은 기존 하던 행사 네 할게요. 어, 첫 번째 아이부터 시작합니다. 감사한 인사 드리면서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네, 희야 공방입니다. 앙증맞고 깜찍하고 이런 아이들이죠. 아주 가벼운 아이예요. 가볍고 네, 유약이 발라지지 않은 우리 여름철에 정말 몸값 하는 우리 이런 아이들이에요. 너무 귀엽죠? 네, 이 아이는 개당 만 원입니다. 만 원인데 네, 이 아이 네, 할인 드려야 되겠죠? 네, 여기 사이즈 보니까 칠 센티미터. 작은 아이 보야, 볼게요. 여기 높이도 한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는 조금 통통해요. 그러면 육 점 오 센티미터고요. 높이 구 센티미터예요. 우리 키 큰 아이 하나 더 볼게요. 이 아이가 육 점 오면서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작은 아이 있고 큰 아이가 있습니다. 네, 열 개죠. 앞에 똑같은 무늬가 뒤에도 나란히 서 있습니다. 약간 요런 색상이죠. 네, 요렇게 이제 맞춰서 보내드려요. 이 아이들 아, 이십 퍼센트 할인 드립니다. 그러면 팔만 원이죠. 네, 팔만 원, 팔만 원에 열 개 요렇게 보내드릴게요. 요럴 때 우리 선물 한번 해보세요. 앞에 아이들 내가 갖고 뒤에 아이들 우리 친구 선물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아이 팔만 원에 열 개 보내드립니다.
네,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단빛 공방이죠. 단빛 공방에 요렇게 있는 아이들의 뒤에 우리 아, 우리 국화꽃 표현일까요? 국화꽃으로 요렇게 예쁜 아이들. 여기 네 개는 만 오천 원씩 네 개입니다. 육만 원이죠. 이 아이들 있어요. 이 아이들도 팔천 원입니다. 삼팔이 이십사, 팔만 사천 원이죠. 이 아이 얼마 해드릴까요? 네, 팔 점 오 센티미터 작은 아이, 높이 팔 점 오예요. 우리 큰 아이들 구 센티미터 살짝 넘죠? 네, 높이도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십 센티미터에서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색상도 참 예쁘죠. 여기 보라색 한번 보세요. 아우, 너무 예뻐, 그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아, 꽃 두 개, 여긴 꽃 하나씩 이렇게 네 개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몽땅 하면 팔만 사천 원이에요. 그런데 얼마 드리느냐? 육만 칠천 원, 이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요거 하나, 요거 세 개가 선물로 가는 폭이에요. 세 개가 선물로 간다. 많은 양이죠. 네, 두 번째 아이. 네, 단빛 공방 육만 칠천 원. 네, 보내드릴게요. 네, 세 번째 아이입니다. 세 번째 단빛 공방이에요. 단빛 공방의 사각분입니다. 여긴 요렇게 만들어주고 안에 깔끔하죠? 네, 뒤 옆에는 다 유약이 발라지지 않은 네 개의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요 예쁘죠? 요 아이는 개당 이만 육천 원, 십삼 점 오에 네, 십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는 똑같이 십삼 점 오예요. 십일입니다. 살짝 크죠? 요 아이가 조금 작아요. 똑같은 가격 십삼, 네, 십 센티미터, 십삼 곱하기 십. 이렇게 하면 칠만 팔천 원. 네, 얼마에 드리느냐? 이십 퍼센트 하죠? 조금 더 해드리죠? 육만 이천 원에 세 개 보내드릴게요. 네, 사 번이에요. 사 번은 아, 약간 같은 사각인데 꽃 모양이 조금 색상이 다르죠. 색상, 컬러가 조금 다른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도 이제 우리 개성에 취향에 맞게 골라가시라고 십삼 점 오 센티미터예요. 네, 여기 십이죠? 요 폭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하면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 여기 조금 더 큰가요? 여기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요 십삼 점 육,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이만 육천 원 세 개. 네, 칠만 팔천 원이죠. 이 아이도, 어, 할인해서, 어, 만 육천 원 할인이 들어가는 거죠. 이십 퍼센트 넘게 좀 들어갑니다. 그래서 네 번째 육만 이천 원에 세 개, 두 개 가격이에요. 두 개 가격, 그죠? 네, 이렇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다섯 번째 아이, 다섯 번째도 사각. 네, 오늘 아주 이십 퍼센트 할 때 몽땅 다 보여드려요. 색깔 예쁘죠? 주황색, 보라색, 노란색 요런 세트예요. 아주 뭐 화사하죠? 화사한 우리 꽃들 보여드립니다. 십삼 점 오에 네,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 조금 안 돼요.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십 점 오네요. 아, 여기 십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세 개 똑같아요. 가격은 이만 육천 원, 세 개 칠만 팔천 원. 네, 이십 퍼센트 세일 드립니다. 그래서 육만 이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육 번이에요. 우리 육 번은 타원형이죠. 타원형. 요거 정말 인기 짱이었던 아이들. 네, 이렇게 오시면 하나만 우선 보여드리죠. 물구멍 두 개 있어요. 물구멍 두 개. 요렇게 코사지 이렇게 예쁘게 달려있고 다리 네 개입니다. 이런 아이예요. 이 아이도 유약은 안 발라진 상태. 이렇게 해서 두 개. 오늘 얼마냐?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이렇게 꽃 코사지 색상 보세요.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에 이 아이들 세 개가 갑니다. 요거 얼마? 팔천 원씩 세 개, 이만 사천 원이 선물로 가죠. 요 아이 가격만 육만 원 받습니다. 요 아이 세 개 선물로 쪼롱쪼롱 따라갈게요. 네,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이예요. 우리 폭도 한번 볼게요. 폭은 얼마 갈까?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폭도 십이 센티미터. 요렇게 요런 많은 행사할 때 요렇게 우리 말일까지 오늘 이쁜화분 기름 기분이 짱이죠. 네, 요렇게 해서 육만 원에 세 개 아이 같이 품어가세요. 육 번 보내드립니다. 육만 원입니다. 네, 칠 번이죠. 칠 번은 뒤에 코사지가 빨간 아이들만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당겨 볼까요? 요런 아이예요. 두 개 빨간 아이들, 이렇게 같은 아이 물구멍 두 개, 이렇게 다리 네 개 이렇게 달려 있고요. 요 아이들, 네, 귀엽죠? 이 아이가 또 세 개가 갑니다. 우리 작은 아이 한번 볼게요. 네, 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 제일 작은 아이겠죠? 네, 여기는 구 센티미터. 여기는 팔 점 칠. 네, 우리 큰 아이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십이 센티미터. 네, 여기도 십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 칠 번이죠. 칠 번도 두 아이 가격만 육만 원. 세 아이는 네, 예쁘게 데려가세요. 육만 원에 칠 번 보내드립니다. 팔 번이에요. 팔 번. 네, 여기는 이렇게 보라색, 보라색이면서 여기 어, 나무 줄기 큼지막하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똑같아요. 다리 네 개에 물구멍 두 개 있습니다. 네, 여기는 요런 색상. 아, 여기가 자리가 조금 끼우뚱거리는데 요 자리가 끼우뚱거리는지 여기 아마 흙 담아 놓으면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 요렇게 있, 있고요. 여기는 요 아이가 네 개예요. 요 아이가 요렇게 세 개를 올렸는데 한 아이가 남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다 보내드려야 되죠. 마지막 아이에게. 요렇게 해서 네 개입니다. 네 개, 두 개, 두 개. 요렇게 가격은 요 아이 하나, 요 아이 하나, 삼만 원, 삼만 원, 육만 원만 받을게요. 여기 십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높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죠? 네, 여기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에 요 아이들 구 센티미터. 네, 여긴 팔 점 오, 팔 점 오, 키가 팔 점 오, 요 아이는 팔 센티미터예요. 여기는 마지막 아이인데 네 개. 그러니까 꽃 코사지가 달라요. 요렇게 세 개는 같아요. 요렇게 세 개는 같은데 요 아이 하나가 남기에, 남기에 그냥 다 보내드려요. 요 코너 칠 번, 칠 번에 맞죠? 아, 팔 번이구나. 팔 번에 요렇게 해서 몽땅. 아유, 이거는 뭐 이윤 그런 거 없습니다.
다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팔 번 육만 원에 데려가세요. 네, 아홉 번째 아이예요. 아홉 번째 아이는 아이고 요거 보세요. 요렇게 앙증맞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예요. 어머 수줍어. 근데 머리는 틀어 올렸어요. 보라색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아이. 요 아이가 만 사천 원. 또 여기는 꽃 한 송이죠? 요렇게 쌍이에요. 만 삼천 원씩 하는 아이. 요렇게 아이 엣지 있게 하나만 딱. 여기는 빨간색, 여기는 파란색. 요렇게 한 쌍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만들으니까 얼마냐 모았죠? 십만 팔천 원이에요. 십만 팔천 원 세트. 이 아이는 어 요거 진짜 이쁘네요. 빨간 꽃도. 네, 요거 팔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여기도 팔 점 오, 여기는 팔 점 오에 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기 조금 작은 것 같죠? 네, 여기도 팔 점 육칠 정도 되는데 높이가 팔 센티미터. 어, 키가 조금 작습니다. 우리 요 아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높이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모아 모아 봤어요. 얼마? 십만 팔천 원이죠. 요거 이만 팔천 원 할인된 가격. 개당 만 원이죠. 그러면 만 원씩 해서 팔만 원. 구 번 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열 번째 아이예요. 아, 우리 열 번째 아이는 정말 프로스가 엄청 높게 나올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요 아이들이 네, 하나하나 여기 다 그린 거예요. 금이 반짝반짝하죠? 요런 아이 여기 밑에서 찝었어요. 요렇게 요렇게 모아 모아서 또 요 아이는 요 두 개는 또 요렇게. 여기 진짜 금가루 같아요. 금가루 밑에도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 얼마냐? 개당 만 오천 원입니다. 그러면 뒤에만 해도 육만 원이죠. 네, 요 아이 아까 말씀드렸죠? 만 사천 원. 그렇게 하면 얼마냐? 어, 또 까먹었어요. 오만 육천 원하고 육만 원. 네, 십일만 육천 원 세트예요. 네, 얘는 얼마가 나갈까? 여기 거의 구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또 요 조금 작죠? 이 아이가 제일 작아요. 구 센티미터입니다. 높이 칠 점 오, 칠 점 오. 조금씩, 네, 팔 센티미터 볼게요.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살짝 넘고, 이 아이가 칠 점 오, 팔 센티미터가 안 돼요. 칠 점 육 정도 됩니다. 아이고 참, 이렇게 보여도 약간 미세한 차이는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우리 이 아이 네, 구 점 오 센티미터에 육입니다. 육 살짝 넘죠. 요렇게 하면 십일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 이 아이 얼마 줄이냐? 삼만 육천 원 할인된 가격 팔만 원. 획기적이죠. 이 아이는 그냥 모아서 드리는 겁니다. 네, 십 번 똑같은 가격 팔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요번 아이는 루디아예요. 루디아. 아, 요거 여덟 개죠. 요거 만 삼천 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만 삼천 원 하는 여덟 개 모였습니다. 아, 요 한 세트 딱 남았어요. 그래서 어, 얼마나 갈까 하고 해봤더니 십만 사천 원 곱하기 영 점 팔, 이십 퍼센트 하면은 팔만 삼천이백 원. 네, 루디아는 다 모양이 각각 달라요. 육 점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여기도 칠 센티미터. 요거 한 세트 남아있는 아가들 요런 분입니다. 또 여기도 있고요. 여기는 살짝 롱분입니다. 우리 롱분 한번 볼까요? 칠 점 칠, 높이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는 조금 그래도 통통해요. 이렇게 통통한 아이, 여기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아이고, 팔 점 오에 높이도 네, 십에서 여기 높은 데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총 여덟 개. 이 아이도 네, 얼마 드릴까요? 이십 퍼센트 할인 드리면서 이 아이는 팔만 삼천 원. 팔만 삼천 원에 여덟 개예요. 여덟 개 루디아 공방분입니다. 팔만 삼천 원. 얼른 데려가세요. 네, 십이 번이에요. 십이 번. 아, 요거 예쁘죠? 요거 가볍고 이가분입니다. 요렇게 가벼운 아이예요. 위에는 프릴프릴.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쵸? 가벼워요. 아주 가볍고 물마름 참 좋죠. 요 안에 물이 쏙쏙 스며들어 쏙 빠지는 아이입니다. 생김 요렇게 어떻게 복주머니 같으죠? 여기서 요 아이 작은 아이 한번 볼게요. 프릴프릴 십이 센티미터예요. 높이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요거 조금 큰 아이, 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일이에요. 요거 아주 오늘 좀 파격적인 가격 드려요. 파격적인 가격 이만 원씩 다섯 개 십만 원이죠. 요 아이는 네, 삼십 퍼센트 할인 드립니다. 그러면 다섯 개에 칠만 원. 택비도 안 나오죠. <laughs> 십이 번 칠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이가분, 여기도 이만 원 하는 아이 다섯 개. 그러면 십만 원. 이 아이가 조금 작은 아이 먼저 볼게요. 내경 십이에요. 끝에서 끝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높이 십일 점 오. 이 아이가 좀 작고요. 이 아이는 좀 크고 십이 점 오. 네, 여기도 높이 십이 점 오 살짝 넘습니다. 조금씩 뭐 수제분 그죠? 작을 수 있어요. 십일 점 오 살짝 넘고요. 여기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 이만 원씩 그러면 십만 원. 네, 삼십 퍼센트 똑같이 해드려요. 다섯 개에 칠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십사 번 아라톡입니다. 십사 번 아라톡이에서 요 위에가 프릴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죠. 요렇게 요렇게 다 접어서 만들어진 가벼운 분, 아주 대표적이죠. 가벼워요. 삼만 원입니다. 네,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가 있어요. 또 요 아이도 이렇게, 근데 살짝 키가 좀 차이가 납니다. 우리 있는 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네, 차이가 나요. 얼마? 십구 센티미터예요. 식재하시는 데는 상관없죠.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여기는 또 십구 점 오 센티미터에 네, 십오 센티미터에서 네, 십오 센티미터 보면 돼요. 십오 센티미터와 십사, 네, 일 센티미터 사이 정도 있습니다. 삼만 원, 삼만 원. 네, 두 개, 어, 육만 원이죠. 육만 원에 여기 정말 깜찍한 아이예요. 네, 이 아이 서연 아이죠. 네, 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팔천 원. 네, 오늘 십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 오늘 이 아이 하나 선물 드려 볼게요. 이렇게 우리 아라토기는 워낙 가격이 착한 가격이라 선물 없었죠. 네, 오늘은 요 아이 하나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네, 십사 번, 네, 얼마죠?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십오 번 아라입니다. 십오 번 아라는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 솥단지 같이 생기기도 했어, 그죠? 이렇게 앞에 코사지 달려 있고요. 아주 가볍고 여기 창심어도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 똑같은 이만 원이죠. 얘는 네, 십육이에요. 십육, 높이 십일 살짝 넘습니다. 여기는 십육 점 오 이렇게 또 차이 있죠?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가 조금 더 작아 보여요. 그렇죠. 십육. 네, 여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뭐 조금씩 조금씩 요런 아이들 조금 작습니다. 세 개 육만 원이에요. 네, 육만 원에도 우리 서연분 이 아이 하나 요렇게 올려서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십오 번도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열여섯 번째, 열여섯 번째 아라토기. 우리 아라토기 여기는 또 요렇게 생긴, 아시죠? 요렇게 삼 단, 둘, 셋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죠? 이만큼 싼, 큰 사이즈 이렇게 해서 또 조금씩 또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보이기도 얘가 크지요? 네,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십오 나옵니다. 요거 좀 작은 아이. 네, 십칠이에요. 네, 십사입니다. 십칠이고 십칠 점 오, 영 점 오 차이 나요. 네, 이 아이도 요거 참 예뻐, 그죠? 요것도 십칠이에요. 십칠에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여기에다가 창심어도 예쁘고 여기는 조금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 예쁘고 소복하게 올라갈 수 있는 아이들 다 예쁜 것 같아요. 또 모양 이쁘죠? 색감 좋죠? 가볍죠? 네, 십육 번에 육만 원에 같은 아이 어디 갔죠? 우리 선물. <laughs> 선물. 아이고, 저기다 치워놨었네요. 네, 요건 뭐 랜덤으로 똑같이 나가니깐요. 요 아이도 여기 하나 이렇게 딱 올려서 보내드립니다. 십육 번 육만 원에 데려가세요. 네, 열일곱 번째, 열일곱 번째는 요렇게 생긴 백도의 공방의 직사각분입니다. 요거 활용도 참 좋아요. 어떤 아이 심어도 활용도도 좋고 오늘 요 아이는 삼십 퍼센트 해드립니다. 백도의 공방, 어, 있는 아이 조금 남아 있어요. 오늘은 다 삼십 퍼센트로, 백도에는 삼십 퍼센트로 보내드릴게요.
네, 요 사이즈 한번 보면 여기 전이 상당히 넓죠. 그러면 끝에서 끝은 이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러면 내경 이십입니다. 또 여기도 폭이 십육이죠. 네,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고 높이 십일. 여기가 소복하죠? 그러면 십일 점 오까지 갈게요. 또 여기도 요렇게 이십오 센티미터, 내경 이십. 요 폭이 조금 좁죠. 저번보다, 저 아이보다. 네, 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우리 내경 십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요 아이 개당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그러면 십이만 원이죠. 십이만 원에, 아, 밑에를 좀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소통할 수 있는, 네, 요렇게 사각 다 되어 있어요. 가격 육만 원 돼 있죠? 이 아이는 오르지 않은 가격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기 때문에 오르지 않은 가격 육만 원, 육만 원, 십이만 원에 삼십 퍼센트로 하면 팔만 사천 원. 네, 오늘밖에 없는 기회예요. 이 아이 직사각분 백도의 공방입니다. 팔만 사천 원에 데려가세요. 네, 열여덟 번째, 우리 열여덟 번째는 이렇게 비행접시 같이 생겼다 해야 할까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깊이가 있어요. 그죠? 주먹을 넣었을 때 요 정도 깊이가 있습니다. 다리 아시죠? 우리 백도의 공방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 사만 원 가격 써있죠? 안 오른 가격. 이렇게 이렇게 전이 있고 이렇게 한 뼘이 넓, 넘죠. 요런 아이예요. 요거 세 개. 오늘 요 아이도 사만 원. 사만 원인데 삼십 퍼센트 드리죠. 요 끝에서 끝까지 하면 이십삼이에요. 네, 여기 내경으로 보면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도 십일, 십일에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네, 요 아이도 요건 십육 점 오, 또 높이 네, 십 점 오 센티미터. 여기 뭐 약간씩 오차들이 있습니다. 요 아이들 다 사만 원이에요. 요 깊이가 있어서 창 충분히 심으세요. 충분히 심고 군생 충분히 심으세요. 요렇게 해놓으면 요 태까지 이렇게 전이 바깥에서 예뻐서 군생이라든가 요런 철화들 굉장히 예쁩니다. 네, 요거 강추드려요. 요 하나밖에 없는 세트예요. 요 아이를 네, 십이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하면 팔만 사천 원에, 네, 오늘만 드릴 수 있는 가격 열여덟 번째 팔만 사천 원에 데려가세요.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네, 요 아이 요렇게 생겼어요. 보시다시피 멋있죠? 요런 아이인데 요 아이가 얼마? 사만 원. 사만 원에 솟대 있죠? 오르지 않은 가격이죠? 네, 요렇게 해서 어, 솟대가 둘 다 뒤로 갔군요. 네, 요 다리 한번 보세요. 얼마나 푸짐한가, 그죠? 통통 이렇게 하죠. 네, 요 아이도 요렇게 있습니다.
<laughs> 이쁘죠? 이 아이는 물론 우리 창도 좋고 하지만 목대 있는 아이도 좋고 높이 또 좋죠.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내경 들어가면 십사예요. 끝에서 끝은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십칠, 내경 십삼 살짝 넘고 높이 십오 점 오, 십오 점 오, 십육 사이인데 이렇게 되는 아이. 이 아이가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에서 정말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하면 얼마일까요? 오만 육천 원이에요. 요렇게 백도의 공방 요 두 아이를 오만 육천 원에 가져가신다는 거 정말 네. <laughs> 꿈 잘 꾸셨죠? 네, 십구 번 오만 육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스무 번째 아이예요. 스무 번째는 네, 작품분 나왔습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어, 뭐 같을까요? 우리 첨성대? 요 색상 보세요. 요렇게 요런 색상 멋있죠? 요렇게 멋있는 색상이 나온 아이예요. 가격 요렇게 육만 원이에요. 요 아이가 육만 원 하는 아이. 네, 여기는 또 요렇게 전이 돼서 정말 작품분 안에 쑥 들어가는 사이즈죠. 네, 또 요렇게 블랙이 나오면서 요렇게 해놨는데, 요런 거 정말 우리 뒤에 다이 뒤, 뒤쪽에다 이렇게 놓고 뭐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멋있는 색상, 흔하지 않는 색감이에요. 정말 멋진 컬러죠. 요 아이 육만 원, 육만 원. 네. 아, 또 한참 바라봤네요. <laughs> 여기 십이 센티미터, 네, 십이 센티미터 보고요. 여기는 우리 내경 볼게요. 내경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는 끝에서 끝은 요렇게 전이 요렇게 돼 있죠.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네, 십일. 요거 한 세트씩 밖에 없는 작품분입니다. 높이 이십이 점 오예요. 이십이 점 오. 제가 아까 요것도 십이라 그랬나요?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높이 이십이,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여기 육만 원, 육만 원, 십이만 원. 요런 거 그냥 장만해 놓으셔요. 그래서 가을에, 어, 조금 넓은, 이렇게 폭넓은 아이들 선택을 하셨을 때 여기 한번씩 해보세요. 정말 멋질 겁니다. 흔하지 않은 색감이고 없는 아이들이죠. 그래서 요 아이 두 개, 이십 번 팔만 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이십일 번. 네, 요 아이는 <laughs> 요 아이가 이제 오늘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인데 정말 요렇게 생긴, 보이시죠? 요런 아이예요. 좀 높게 했어요. 색감 보세요. 하나밖에 없는 아이들. 이렇게 사이즈 크죠? 요 아이가 육만 원. 요 아이는 또 깜짝 놀라세요. 요렇게 돼 있고 들어가니 입구 이렇습니다. 네, 요렇게. 여기는 진짜 작품분 네, 네 개가 다 작품분 나온 아이들이에요. 요런 아이 얼마일까요? 오만 원이에요. 요거 정말 옛날 가격입니다. 옛날 가격. 요렇게 또 빛, 이렇게 해서 사선으로 모양을 내주셨군요. 그럼 요 아이는 두 아이가 얼마냐? 십일만 원. 십일만 원에 네, 이 아이 보내드리는데 얼마일까요? 칠만 칠천 원, 이십 퍼센트. 요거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또 우리 내경 보니까 십이 점 오, 높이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여기도 십일, 십일에 네, 이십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 정말 이 가격 사실 수 없는 가격이죠. 오르지 않은 가격에 또 삼십 퍼센트까지. 네, <laughs> 칠만 칠천 원. 이십일 번 칠만 칠천 원에 먼저 보시는 분 한 세트씩 밖에 없기 때문에 얼른 데려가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오늘 삼십 퍼센트도 있었죠? 이십에서 삼십까지. 네, 말일까지 이어질 겁니다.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고요. 네, 오늘 정말 좋은 하루입니다. 행복하게 보내세요. 내일 이쁜화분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